오늘은 단어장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요즘은 문제집, 독해 문제집에 조그맣게 단어장이 첨부되어 있기도 하고, 문법책 뒤쪽에 단어장이 이제 같이 들어있기도 하고, 단어장을 따로 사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단어장을 잘못 사용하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봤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 단어를 외우면서 뜻을 한 개만 외우고 넘어간다거나, 옆에 있는 예문을 보지 않고 그냥 지나가거나, 혹은 앞에 부분을 까먹었다면서 다시 앞으로 넘어간다거나 하는 경우인데요. 일단 단어장을 활용할 때 첫 번째로 제일 조심해야 할 것은 학습량을 일정하게 정해서 매일 꾸준히 하고, 만약에 오늘 공부를 못했다고 하더라도 내일 두 배로 공부하는 것은 조금 위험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하루에 단어를 한 페이지씩 외우기를 결심했다면 그 양을 꾸준히 유지하고, 한 페이지 더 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되면 두 페이지를 꾸준히 유지하시고요. 정말 만약에 공부하다가 하루 빼먹었다 라고 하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 다음 날도 똑같이 일정하게, 어제 숙제 안 했으니까, 어제 공부 안 했으니까 오늘 어제 것까지 두 배로 해야지, 이렇게 하시면은요 지치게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머릿속에 두 배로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단어 학습량을 꾸준히 늘려보시다가, 아, 내가 하루에 이 정도 소화가 가능하구나 라는 것을 일단 체크를 하시고요. 한 번에 외우는 게 조금 힘드시면 아침에 한 10분, 점심에 한 30분, 저녁 때 한 40분, 이런 식으로 조금 중간중간에 텀을 두고 띄엄띄엄 학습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일단 단어장을 사면은요, 문장 단어 옆에 예문이 써 있을 텐데요. 오히려 단어보다 예문을 더욱 열심히 외우셔야 돼요.
단어를 정말 많이, 정말 실컷 외워놓고서도 영작을 할 때, 독해를 할 때 써먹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예문을 통해서 예문을 외우지 않더라도요, 예문을 읽어라도 보시면 아, 이 단어는 이럴 경우에 사용하는 단어구나라는 것을 좀 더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문장 반드시 한국어로 된 해석 뜻이라도 읽어봐 주세요. 그리고 앞에 부분을 복습해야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앞으로 계속 전진하세요. 끝까지 공부하고 나서 단어장 맨 앞으로 다시 가서 다시 학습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단어장의 끝을 못 봐요. <laughs> 자, 한 단어가 나와 있으면 이 단어의 반대의 뜻을 가진 단어나 비슷한 뜻을 가진 단어, 혹은 동사, 이 단어가 동사일 때 명사형, 혹은 또 다른 숙어, 유사한 숙어라든지, 혹은 이 단어가 다른 뜻으로 쓰여질 수도 있다 라거나 여러 가지 구구절절 써 있을 거예요. 그거를요, 이 단어가 하나의 단어가 전혀 다른 여러 개의 뜻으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 단어의 뜻 하나만 외우고 그냥 넘어가시면요, 안 한 거랑 똑같아요. 이거를 묶어서 반드시 같이 외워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 내가 학습을 많이 못했다, 반 페이지밖에 공부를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같이 외워주셔야 돼요. 사실 모든 시험 문제들이 원하는 건 바로 이 부분들이거든요. 자, 그 다음 단어를 암기한다는 것은 사실상 당장 내가 이걸 공부해서 바로 어떤 결과물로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요. 학습 시간을 미리 정하고 내가 솔직하게 30분 정도 공부할 수 있다, 이 정도면 내가 인내할 수 있다 라고 생각되는 시간을 스톱워치나 알람으로 정해놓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학습한 시간만큼 휴식을 취하는데, 휴식하라는 건 TV 보거나 핸드폰 보라는 게 아니고요. 정말 침대에 누워서 잠시 잠은 자면 안 되고요. <laughs> 너무 깊이 잠들어버리면 몸이 늘어지니까 누워서 좀 스트레칭을 한다거나 좀 기지개를 켜본다거나 몸 풀고 다시 다른 학습으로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머릿속에 집어넣은 것들을 조금 우리 뇌에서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고요.
단어 하나하나 공부하실 때 내가 이 단어의 발음을 확실하게 모를 경우 요즘 네이버 사전이라던가 여러 가지 발음을 알려주는 사전 어플들이 많으니까요. 발음을 반드시 미리 체크한 후에 소리내어 읽으면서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단어 시험 같은 경우는 누군가가 불러줄 수 없는 혼자서 공부해야 되는 환경에 놓여 있을 수도 있는데요. 5개에서 10개 정도씩 묶으셔가지고요. 단어하고 뜻 전부 다 안 보고서 외워서 다른 노트에다가 종이에다가 써보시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다음에 또 꿀팁 가지고 찾아올게요.